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입니다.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정말 흥미롭게 봤습니다. 뭐 증권사 리포트부터 아주 날카로운 유튜브 분석까지 있었는데 이걸 다 모아보니까요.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딱 맞춰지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깊게 파고들 기업, 바로 펩트론입니다. 오늘 주가가 그 심리적 저항선이라는 삼십만 원을 뚫고 삼십일만 원에 마감을 했죠. 이 상승이 과연 음, 본격적인 추세의 시작일지 아니면 그냥 잠깐의 반등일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바이오 섹터 전문 애널리스트의 관점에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펩트론의 현재와 미래를 좌우할 핵심 단서들 하나씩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특히 글로벌 빅파마 일라이 릴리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결정적인 신호가 하나 있었어요.
네, 오늘 분석은 펩트론을 둘러싼 여러 정보들 속에서 진짜 중요한 신호랑 그렇지 않은 소음을 딱 구분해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특히 재무제표의 숫자만으로는 절대 파악할 수 없는 기술의 가치, 그리고 그 가치를 시장이 어떻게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펩트론 하나만 보기 전에 보내주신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짚고 있는 더 큰 그림부터 봐야 할 것 같아요. 요즘 K-바이오 섹터 전체가 정말 뜨겁잖아요.
그렇죠.
올해 기술 수출 누적 계약 규모가 벌써 십팔조 원을 넘어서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뉴스도 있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플랫폼 기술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게 요즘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고 있거든요.
플랫폼 기술이요?
네, 비유하자면 약간 특제 만능 반죽 같은 거예요. 이 반죽 하나만 있으면 이걸로 팥빵도 만들고 피자도 만들고 소보루빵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신약 후보 물질 하나하나를 개발하는 게 아니라 여러 신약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기반 기술 자체를 통째로 수출한다. 이런 의미군요.
정확합니다. 글로벌 빅파마 입장에서는 팥빵 레시피 하나 사는 것보다 이 만능 반죽 기술을 통째로 사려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거고요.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에이비엘 바이오의 그랩바디나 알테오젠의 에이알티비포가 바로 그런 만능 반죽으로 대박을 터트린 사례들이죠.
하나의 치료제에 얽매이지 않고 무궁무진하게 확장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 만능 반죽을 가장 적극적으로 사려는 큰 손이 바로 일라이릴리라는 거군요. 자료를 보니까 최근 십 년간 출시한 제품 절반이 외부 기술일 정도로 오픈 이노베이션에 아주 진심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애널리스트 관점에서 바로 이 거시적인 환경이 펩트론을 분석하는 가장 중요한 배경이 돼요. 플랫폼 기술이라는 강력한 산업 트렌드와 빅파마의 적극적인 구애라는 순풍이 동시에 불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이천십오 년 상장 이후에 한 번도 영업이익을 낸 적이 없는 펩트론의 시가총액이 칠조 원을 넘는 이유, 이걸 설명하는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펩트론이 그토록 주목받는 이유, 역시 일라이 릴리와의 관계 때문이겠죠? 자료를 보니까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더라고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펩트론의 핵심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팩트부터 딱 정리하면 펩트론이 작년 시월에 릴리랑 십사 개월짜리 기술성 평가 계약을 맺었어요.
작년 시월에요?
네, 대상은 펩트론의 독자적인 약효 지속성 플랫폼 기술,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스마트 데포라는 이름의 만능 반죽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평가가 바로 다음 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끝난다는 겁니다.
다음 달에요?
네, 시장의 모든 관심이 이 카운트다운에 쏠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스마트 데포 기술 한 번 주사로 약효가 몇 달이나 지속된다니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문득 궁금한 게 이런 약효 지속 기술을 가진 회사가 펩트론 말고 또 있나요? 이 기술이 시장에서 얼마나 독보적인지가 결국 가치를 결정하는 핵심일 것 같은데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물론 비슷한 기술을 가진 회사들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가 특별한 이유는 이미 루프원이라는 전립선암 치료제로 상용화에 성공해서 기술의 안정성과 효과를 입증했다는 점이에요.
아, 이미 검증이 끝난 기술이다.
그렇죠. 많은 기술들이 그냥 연구실 수준에 머무는 것과는 달리 이건 이미 시장에서 팔리고 있는 검증된 기술이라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시장을 뒤흔든 새로운 단서가 나왔어요.
아, 그 오토 인젝터 이야기죠? 저도 그 뉴스를 보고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가장 궁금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단서가 바로 그 오토 인젝터, 자동 주사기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이게 그냥 단순한 편의성 개선이 아니에요. 이건 릴리가 펩트론의 기술을 어떻게 팔 것인가를 이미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있다는 거의 계약 성사를 암시하는 수준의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와,
비유하자면 와인 뚜껑도 열기 전에 어떤 모양의 병 라벨을 붙일지 디자인부터 하고 있는 셈이죠.
와, 뚜껑도 열기 전에 병라벨 디자인부터 한다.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현재 비만 치료제가 대부분 일주일에 한 번씩 직접 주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걸 한 달에 한 번 버튼만 딸깍 누르는 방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니까요. 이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맞아요. 만성질환 시장에서 복약 편의성은 시장 점유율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 중 하나거든요. 릴리가 단순 기술 평가를 넘어서 상용화 단계의 최종 제품 형태까지 깊숙이 논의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오늘 주가 상승의 가장 핵심적인 동력이 바로 이 뉴스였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런 강력한 시그널과 기대감이 주가에는 앞으로 어떻게 반영될까요? 보내주신 유튜브 분석들을 보니까 향후 시나리오에 대한 해석이 흥미롭게 갈리더라고요.
네, 그 부분에 대한 분석이 아주 날카로웠어요. 크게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기업 가치의 근본적인 level up 관점입니다.
레벨업이요?
네, 보내주신 한 기술적 분석 자료에서 지적했듯이 펩트론의 주가 그래프를 보면 급등락 속에서도 저점이 계속 높아지는 이른바 scale-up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건 시장이 펩트론의 가치를 일회성 테마가 아니라 한 단계 위로 보기 시작했다는 증거로 해석할 수 있죠.
거기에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도 중요한 변수가 될 거라는 분석이 인상 깊었어요. 이른바 빈집 상태라고 표현했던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현재 펩트론의 시가총액에 비해 기관 투자자 보유 비중이 현저히 낮아요. 만약 다음 달에 릴리와의 본계약이라는 확실한 뉴스가 나오면 지금까지 관망하던 기관들의 자금이 대규모로 유입될 공간이 아주 많다는 뜻이죠. 이게 주가의 추가 상승 여력이 크다고 보는 첫 번째 관점의 핵심 근거입니다.
그런데 빈집이라서 더 크게 오를 거라는 분석과 달리 뉴스에 팔아라는 의견도 만만치 않았어요. 보내주신 다른 자료에서는 알테오젠 사례를 들면서 이런 플랫폼 기술 계약은 단기 재료가 아니라 기업 가치 재평가의 시작점이라고 반박하던데요. 이 두 관점, 애널리스트 입장에선 어떻게 보시나요?
바로 그게 두 번째 관점, 즉 향후 주가 시나리오에 대한 갑론을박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두 가지 시나리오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죠. 첫 번째, 초강세론 시나리오는 알테오젠의 사례처럼 장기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쪽이에요. 비만 치료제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성 그리고 스마트 데포 기술의 독보적인 가치를 생각하면 이번 계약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거죠.
아, 시작이다.
네. 그래서 현재 주가를 넘어서 삼십오만 원, 오십만 원, 나아가 백만 원까지도 가능한 장기적인 시각입니다.
반면에 뉴스에 팔아라는 건 오히려 계약이 발표되는 그 순간이 단기 고점일 수 있다는 전술적인 접근인 거죠.
네, 그게 두 번째 전략적 매매론 시나리오예요. 본계약 발표 전까지 기대감으로 주가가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선까지 꾸준히 오르다가 공식 발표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순간을 차익 실현의 기회로 삼는 전략이죠. 가장 확실한 호재가 공개되는 시점이 역설적으로 재료 소멸로 인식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건 뭐 투자 기간과 위험 감소 수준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문제겠죠.
그렇군요. 두 시나리오가 완전히 다른 전략을 제시하지만 가만 들어보니 한 가지 공통점은 있네요.
맞아요. 두 관점 모두 십이월 본계약 발표라는 결정적인 이벤트가 있기 전까지는 주가의 상승 모멘텀이 유효하다는 점에는 동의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펩트론의 주가 상승은 뜨거운 K-바이오 시장 분위기와 플랫폼 기술이라는 거대한 트렌드 위에서 십이월 릴리와의 본계약이라는 카운트다운이 임박했다는 기대감, 그리고 오토 인젝터 공동연구라는 구체적인 시그널이 더해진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완벽한 요약입니다. 재무제표만 보면 연속 적자를 기록 중인 전형적인 기술 성장주지만 그 이면에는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만능 반죽, 즉 플랫폼 기술의 엄청난 가치가 숨어 있는 거죠. 결국 다음 달에 나올 릴리의 최종 결정이 펩트론의 운명을 가를 분수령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저희는 릴리와의 기술 수출이라는 단 하나의 이벤트에만 집중해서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하지만 만약 이 계약이 성공적으로 체결된다면 펩트론은 릴리의 파트너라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강력한 레퍼런스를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펩트론의 진짜 장기적인 가치는 이 계약 하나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스마트 데포 기술을 다른 글로벌 제약사들의 신약에 적용해주는 위탁 개발 및 생산, 즉 씨디엠오 플랫폼 사업으로 확장하는 것에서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오늘 본 것은 거대한 이야기의 서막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